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진행을 맡은 예쁜이 보아!
귀염둥이 정은입니다.
바로 오늘은 5월 2일 낙산 봄축제가 열린 날이죠. 어때요, 정현씨?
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처음으로 즐긴 축제인데 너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보아씨?
많은 부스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저 너무 기대가 돼요. 저희 여기서 이러지 말고 빨리 축제를 즐기러 가볼까요? Let's go!
지금 저희 앞에 있는 부스는 플리마켓이라는 부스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옷이랑 문구류랑 없는 게 없다는데 우리 하나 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안녕하세요. 네. 옷이 되게 많네요.
네.
오.
저희한테 맞는 거 하나씩 추천해 주세요.
여기 프리 사이즈거든요. 딱 여기 세 개야.
네.
거의 다 새 제품이어가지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밝은 핑크가 잘 어울려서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네.
야, 완전 너 거다.
괜찮은데? 사이즈가 어느 정도지? 한번 보자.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
다른 옷 없나요?
다른 옷이요?
네네네.
다른 옷이 필요하신가요?
셔츠, 아니 셔츠 말고.
이거 괜찮은데? 너한테?
이거 어떠세요? 원피스인데.
야, 딱 너 거다, 너 거다.
아, 이거 이제 가서 무도회장에서 입으면 되는 거야, 이제?
너 거다, 너 거다. 또 하나 했네.
이거는 어떠세요?
어?
<laughs> 이거 다 보일 것 같은데?
시스루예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시스루가 묘미잖아.
<laughs> 나한테 묘미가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예쁘다.
예쁘죠?
이쁘긴 한, 이쁘다.
새 옷이에요.
너 한번 대봐. 괜찮은데? 괜찮다.
완전 내 거야? 완전 내 거야?
완전 너 거야.
그렇게 놓으시면 좀 힘들죠?
네. 네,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득템했다, 득템.
야, 너무 기분 좋은데?
딱 좋아, 딱 좋아.
야, 이거 뭐야?
자, 저희는 여기서
이게 뭐냐. 남성용 미니 크로스백을 하나 샀고요.
딱 정현 씨가 필요하다 했는데 딱 득템했어.
그쵸, 완전 시티 보이
아주 저렴한 가격에 5,000원에. 그리고 또 이미 약간 따뜻한 계절이지만 겨울옷 하나를 득템했습니다.
니트. 그쵸. 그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아주 귀여운 라이언 지갑. 아주 그냥 재밌는 쇼핑이었어요.
그쵸. 그냥 완전, 저도 완전 만족한 쇼핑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그럼 이제 저희 뷰티과에서 머리에 헤어스타일링을 해준다는데 저희 한번 헤어 변신을 하러 가볼까요?
그럴까요?
Let's go!
Let's go! 저희는 지금 뷰티과에서 운영하는 부스에 왔습니다. 와!
저희 이제 머리 체인지 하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보.
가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저희 색깔을 골랐는데 이제 저는 이거하고 이 친구는 이거 하기로 했어요.
네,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아, 네.
핑크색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럼 그냥 떼가면 되나요?
그렇게 해드릴까요?
네!
아니요, 제가 빼드려요.
네!
네.
여기 밑에 의자 있어요.
네.
일부러 아침에 머리를 감고 왔어요.
원래 안 감으시나요?
이거 하는데 보통 얼마나 걸려요?
다 됐어요.
우와!
끝!
와, 예쁘다!
그쵸?
저 완전 연예인 같아요.
연예인 맞잖아요!
핑크색을 해볼까요?
저 두 가닥 해주시면 안 돼요?
두 가닥이요? 색깔 두 개요?
아니요, 핑크색 두 가닥 괜찮을까요?
네. 그러고 싶으면 그래도 돼요.
네. 어떻게 하는 거지? 오늘 축제인데 뭐 다른 부스 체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 일만 했어요.
사람 많이 왔어요?
아까 교수님이 유학생분들을 엄청 데리고 오셔가지고.
여기 완전 핫플이었네요.
아, 핫플이었죠. 됐어요. 이거 잘라드릴게요.
뭐야 이거?
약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긴 게 마음에 드는데?
그걸로 하시겠어요? 근데 이거 걸리적거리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좀만
잘라드릴게요. 머리 맞춰가지고. 됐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twinkle hairpiece인 이 파란 색깔.
안 보이는데 이제 핑크색을 해봤는데요.
저 지금 완전 연예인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제 또 다른 부스를 즐기러 가볼까요? 갑시다.
가보자, 가보자.
야, 우리 이번에 총대 가잖아. 나 지금 그게 제일 기대돼.
나도 거기서 전화번호를 막 한 다음에.
야, 나 지금 우리 2년 되는 건가 봐. 나 남자친구 생길 것 같아.
너가?
어, 내가.
여기서?
내가!
여기서?
그래서 제일 기대돼. 포춘쿠키, 포춘쿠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저 혹시
아, 네.
오늘 포춘쿠키 안 하나요?
아, 저희 아쉽
네, 오늘 배송이 안 와가지고 오늘은 못합니다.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그것만 기대하고 왔는데.
아, 오늘 인형 만들려 했는데.
그 대신 저희에게 이런 펀치기가 있기 때문에 펀치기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하자.
펀치기라도 할까?
하자.
저희 더 재밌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바로 저희 벌칙 뭐로 할까요?
벌칙이죠. 뭐가 좋을까요?
얼굴에 낙서할래?
어? 너무 좋은데요?
오빠!
에이.
저희 얼굴에 낙서하기로 결정됐습니다. 너 내가 이긴다.
넌 내가 이겨서 꼭 눈썹 이어줄게, 너는.
네, 이제 여기서 뽑기에서 뽑으시면 저희 그 파이터들이 대기하고 있어요. 그중 한 명이랑 겨루게 되십니다.
아, 겨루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서 뽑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2번! 2번! 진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홍지와!
에이, 애 좀 봐주시면서 하지.
한정현! 한정현!
간다. 아, 무서워. 오. 과연, 과연. 아, 약했다. 약했어.
아,
아쉬워.
김동현.
772점.
722, 22점.
아까 나보다 낮았어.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보자, 가보자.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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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한노아!
오, 아, 아쉬워라. 아쉽다.
제가 진 거야? 제가 진 게 맞는 건가요?
저도 제가 왜 졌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
그럼 저희 그냥 공평하게 둘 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그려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살살 해주세요.
지니까.
해주세요.
굉장히 깜찍하고 귀여우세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야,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로? 너도 가야지. 네, 가라고. <laughs> 가라고, 가라고. 혹시 아까 이기셨던 애.
얼굴에 낙서해 주셔야 되거든요.
악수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아, 좀 더 길게 그으셔도 되는데. <laughs> 괜찮은데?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저희는 이제 다음 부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안녕.
저희 타로 하는 것 같은데 저희 타로 한번 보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연애운이랑 취업운 보고 있는데 어떤 거 보시겠어요?
저는 연애운이요.
연애운이요?
네.
이름이랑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한보하고 21살이요.
21살이요? 굉장히 동안이시네요. 20살인 줄. 알겠습니다. 4장 뽑아주시면 돼요.
네.
짜라락. 신중하게, 신중하게 뽑아주세요.
네. 아니, 여기서 빛이 나거든?
뽑아봐. 아, 끝에?
맞아.
아니.
아, 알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볼게요.
네.
보아의 연애운은?
아, 연애하고 싶어요.
보아의 연애운은? 아니야, 아니야?
아, 잠시만요. 혹시 지금 남자친구 없으신 거죠?
네.
일단,
뭐야, 데스 죽음인데?
어머, 데스?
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어머.
아, 이거랑, 괜찮아, 괜찮아.
얜 뭐야? 모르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인데, 이렇게 짜르륵이거든요.
이거 약간
이렇게.
네.
일단 지금 남자친구분이 없으시잖아요.
네.
뭔가, 이 지금 주변에 남자분들이 계신데 안 보시는 거거든요.
네.
눈을 가리고 계신 거예요. 주위에 있는데.
눈을 떠, 눈을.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물건이냐면 살짝 술잔 그런 거거든요.
네.
술자리 같은 데 많이 나가세요?
네.
아, 많이 나가세요?
네.
그런 기회가 있으면 남자친구 생길 수도 있거든요?
매일매일 술 마셔야겠다.
무조건 나가야 되겠다. 그냥 가라.
매일매일?
네.
매일매일. <laughs> 일단 근데 그런 자리 나가시면 남자친구 바로 생긴다. 바로 꽃길 걷는다.
와, 야, 좋은데?
네, 좋죠.
지금은 안 좋은데 점점 좋아진다는 거잖아.
지금은 아직 남자친구 없으시니까.
네.
오늘 회식 갈까요?
어?
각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그러면 이 안에서 생긴다는 거 아니야?
어? 사내 연애 되나요?
아, 어디 국장님께서 그거는 절대 불가.
아니, 안 되죠, 안 되죠. 그 정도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여러 개의 부스를 많이 체험해보고 왔는데요. 어땠어요? 어땠어요, 보아씨?
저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헤어스타일링도 받고 타로도 보고 밥도 먹고. 아, 근데 저 포춘쿠키 못한 게 너무 아쉬워요. 이번에 남자친구 생기나 했는데.
술자리 가세요, 보아씨 그러면. <laughs>
그럴까요? 술자리 많이 가야 될 것 같아요.
꼭 가져가죠.
정윤 씨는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 오늘 학교 입학하고 나서 처음엔 첫 행사라서 너무 뜻깊었고요. 아까 타로에서 본 경험에서 제가 이번 연도에 연애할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아요.
맞아요. 이런 자연에서 부러워요.
그쵸? 그게 학교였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있을 2학기의 대동제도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HBS 예쁜이 보아!
귀염둥이 정현! 이었습니다. 안녕.